킹, 킹, 잭, river. 잭, 잭. 모든 bounty split입니다. 하겠습니다. Showdown. Short stack 에이스 킹 offsuit cover stack 에이스 나인. 일 번 테이블 showdown 진행하겠습니다. Showdown. Short stack 킹 short stack Cover stack king six offsuit short stack pocket eight flop three queen deuce monotone turn six club river jack spade pocket eight
아니요, 제 차례. 에이, 재미없다.
Win.
Cover stack jack pocket 딜러 flop. Four rainbow 현재 short stack king one pair로 head입니다. 턴 five 스페이드 king five two pair로 커버 아 short stack head입니다. River 에이스 스페이드 short stack double up.
라이브 라이브다. 네 번째 cover stack pocket six 딜러 flop 진행하겠습니다. Flop
팔.
에이스 ten five 현재 에이스 킹 head입니다. 턴 클럽 four river 클럽 three 에이스 킹 cover stack win.
버블이네.
money 축하드립니다.
십만 원 같은데? 아.
네, 첫 번째 상금 십만 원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준다. 한 번 더.
한 분이 두 번째.
이십.
네, 세 번째 상금 이십만 원 축하드립니다.
하고 있어봐. 어? 아, 근데 나 개똥손인데.
나 다들 십만 원 외치고 있어요.
잘 먹을게요. 삼백, 백 뽑고 그냥 집에 가야지. 자, 뽑아. 다섯 번째. 빼면 돼요. 오십.
와.
다섯 번째 상금 오십만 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여섯 번째 뽑겠습니다.
제발 제발 삼백. 십만 원.
십.
십만 원. 네, bounty 열한 번째 상금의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화이팅! 삼백!
아, 아니다. 이거 삼백 아니다 이러면.
열한 번째.
네, bounty 상품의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열두 번째 bounty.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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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많다.
됐다.
공 많다.
됐다.
공 많다. 에이, 까비. 삼백 남았다. 삼백. 헐.
아.
오.
됐다. 됐다. 여기까지.
물렸다, 물렸다, 물렸다.
와. 오케이.
와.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와, 풀하우스.
이종민.
야, 이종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또 triple up.
십, 십,
이십.
이십만 원.
자, 퀸으로 가자.
잭으로 가자.
Real live. 퀸으로 가자. 스페이드가 안 물려있네. 됐다. 플러시로 가자. 잭! 퀸, 퀸. 팔! 일단 히트. 잭! 오케이!
와.
오, 돼지,
아, 십만 원.
상금 십만 원 축하드립니다.
와, 어, 뭐야? 아.
하나도 못 뽑았어. 승준이 형 불안해.
자.
아, 트릭스 맞았는데.
잠시만요.
한꺼번에 두 개?
잠시만요.
자, 아홉 번째, 열 번째 상품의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아!
십만 원 두 장.
네.
아, 삼백!
대박.
공 작나 크나? 공 작다. 오십이다, 오십. 오십이다.
오. 아. 네, 저 주시고. 네. 뽑아주세요.
어, 이거 안 나오나?
나온다, 나온다.
삼백!
충분합니다.
Good luck이요, 사장님들. Good luck입니다. Wow.
Lose call, man. Fuck no ten, just fucking deuce.
레아웃.
가서 오십만 원짜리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야, 오십만 달다.
오. 오. 오.
에이스 win입니다. 에이스 킹 high flush. 킹 high.
네, 동영상이요.